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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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아재입니다. 오늘은 제 두 번째 취미인 배스 낚시를 하러 해창만에 왔어요. 해창만에 지나가다가 수로가 보여서 수로에 있지 않을까 해서 한번 던져보고 있습니다. 원래는 좀 더 가서 던지고 저번에 재미가 좋았던 그 세동저수지를 갈 계획이었는데 수로가 보이길래 한번 던져보고 있어요. 탑을 먼저 던져보고 있는데 모르겠습니다. 비가 조금씩 왔어요. 비가 조금씩 와서 어떨런지 모르겠어요. 오늘도 뭐 많이는 아니고 그래도 오늘은 해창만까지 왔으니까 세 마리만 잡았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평소에는 한 마리만 잡았으면 좋겠다 하는데 오늘은 세 마리만 잡았으면 좋겠습니다. 자리를 이동했습니다. 아, 잃어버리셨나 보다. 아, 오늘 여기서 좀 나왔어요, 고기?
여기서 하시는 것보다 저맘지로 가시는 게 나아요.
저맘지요?
네, 저맘지에서는 아까 11시쯤에 렁크 하나 뺐어요.
아, 그래요?
네.
아, 예, 감사합니다. 저맘지로 가야 되겠다. <laughs> 저맘지. 좀만 던져보고 <laughs> 저맘지로 가야 되겠어요. 저맘지가 어디지, 근데? <laughs> 저맘지를 가려다가 장수저수지에 물이 쫙 빠져 있어서 저쪽 다리 쪽에다 차를 세워놓고 걸어 들어가고 있어요. 중간쯤에 내려가는 길이 있을 것 같은데 제가 길을 몰라서 한번 걸어가고 있는데 <laughs> 한 1km 이상 걸어가야 될 것 같은데 정말 머네. <laughs> 쭉 가가지고 이 물 내려가는 쪽에서 한번 던져보려고 내려가 보고 있습니다. 아, 오늘 힘드네. <laughs> 아, 해창만까지 왔는데 세 마리는 잡고 가야 되는데 저 안쪽까지 내려간 다음에 다시 연결하겠습니다. 상류까지 온 것 같아요.
아, 선글라스, 씨. 아, 못 걸었어, 못 걸었어. 아, 두 번째, 못 걸었어. 와, 세 번, 세 번, 세 번 쳤는데 못 걸었어. 와, 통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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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그러지 마, 좀. 그러지 마. 그러지 말라고. 장수저수지 첫 배스입니다. 오늘. 뻥뻥합니다. 오늘 장수저수지에서 잡은 첫 배스입니다. 아, 기분 좋습니다. minnow로 변경했어요. 아, 이 앞에서 물었어. 오케이. 바로 이 앞에서 무는 게 보였어. 아, 사이즈 다 나쁘지 않아요. 알았어, 알았어. 그만, 그만. 두 번째 배스입니다. 오, 가만히 있어, 좀. 3자. 아, 좋습니다. minnow로 따라서 먹었어요. <laughs> 오케이. 오케이. 오. 와. 오케이. 오, 커, 커. 이번 건 좀 커요. 4자 되겠다. 아, 녀석은. 오, 커. 4자 될 것 같아요. 한번 재보겠습니다. <laughs> 입 다물고. 입 다물고. 42cm입니다. 42. 아, 4자 마리. 오늘 4자 마리 건졌습니다. 좋네요. 3마리를 잡았으니까 오늘 목표는 할당량은 채웠습니다. 예. 재미로 하는 거죠. 아래쪽으로 내려가 봐야 되겠어요. 툭툭. 오케이. 아, 툭툭 했는데 안 걸린 줄 알았는데 걸렸어. 좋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 뭐, 딱 힘 좋아. 이 주렁 쳤잖아. 제일 작은 녀석입니다. 네 번째 배스입니다. 얘 이자네. 오늘은 이만 띄우겠습니다. 해창만에 와서 장수저수지도 물이 많이 빠져 있어요. 그래서 물 입구 쪽에서 4마리를 잡았습니다. 2자부터 4자까지 잡았는데, 아, 너무 재밌게, 아이씨, 바닥 걸렸다. 아, 재밌게 낚시를 했어요. 지금 한 7시 다 돼가는데 오늘은 여기서 그만두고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. 날씨가 너무 더워요. 다들 안전 낚시하시고 진짜 더위하고 코로나 조심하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아재였습니다.